안녕하세요. 복터져보세입니다. 지난 회차를 돌아보면 제가 특별히 강조했던 삼 번은 쥐띠, 용띠, 원숭이띠, 사 번은 소띠, 뱀띠, 닭띠, 십구 번은 쥐띠, 말띠, 돼지띠, 이십이 번은 소띠, 양띠, 닭띠, 이십칠 번은 양띠, 개띠, 돼지띠 분들에게 강하게 빛났습니다. 그리고 매일 주의해야 한다고 말씀드렸던 제외수 이 번, 오 번, 칠 번, 구 번, 십사 번, 이십 번, 이십오 번, 삼십 번, 삼십삼 번, 사십삼 번 중 구 번만 제외하고 구수를 적중시켰습니다. 지난주 제외수 십 수 적중한 것보다는 한 수가 적지만 그래도 구수 적중은 놀라운 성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번 흐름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늘 가장 빠르고 확실한 정보를 받아가세요. 작은 클릭 하나가 여러분께 큰 행운의 시작이 됩니다. 띠별 로또 구매하기 좋은 요일과 시간대 그리고 잘 맞는 색깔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쥐띠 구독자님, 이번 이천이십오 년 구월은 기민함과 준비성이 빛을 발하는 달입니다. 사십팔 년생, 육십 년생, 칠십이 년생, 팔십사 년생, 구십육 년생 쥐띠분들 모두에게 공통적으로 좋은 흐름이 들어옵니다. 특히 화요일 오후 한 시에서 세 시 사이가 중요한 시간대이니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이때 작은 결정을 내려도 큰 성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행운의 색상은 은색과 파랑으로 이 색을 가까이 하면 집중력이 높아지고 귀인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소띠 구독자님, 이번 달은 꾸준함이 결실로 이어지는 흐름입니다. 사십구 년생, 육십일 년생, 칠십삼 년생, 팔십오 년생, 구십칠 년생 소띠분들께는 목요일 오전 아홉 시에서 열한 시가 좋은 시간대로 보입니다. 미뤄둔 일을 실행하기에 좋은 때이지요. 행운의 색상은 아이보리와 짙은 갈색으로 안정과 신뢰를 불러오고 금전운에도 도움이 됩니다. 호랑이띠 구독자님, 이번 구월은 결단력과 추진력이 크게 살아나는 시기입니다. 오십 년생, 육십이 년생, 칠십사 년생, 팔십육 년생, 구십팔 년생 분들께는 토요일 오전 일곱 시에서 아홉 시 사이가 좋은 흐름을 가져다 줍니다. 이 시간에는 새로운 시작이나 계약을 추진하기에 유리합니다. 행운의 색상은 빨강과 검정으로 리더십과 권위를 높여주어 승부에서 유리한 위치를 만들어줍니다. 토끼띠 구독자님, 이번 달은 관계와 조화를 통해 복을 얻는 흐름이 강합니다. 오십일 년생, 육십삼 년생, 칠십오 년생, 팔십칠 년생 분들에게는 수요일 오전 열한 시에서 오후 한 시가 좋은 시간대로 보입니다. 특히 육십삼 년생과 칠십오 년생 구독자님께는 대인관계 속에서 중요한 힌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행운의 색상은 연분홍과 옥색으로 이 색이 인연과 기회를 활짝 열어줍니다. 용띠 구독자님, 강한 기운으로 기회를 끌어당길 수 있는 시기입니다. 오십이 년생, 육십사 년생, 칠십육 년생, 팔십팔 년생 분들께는 금요일 오후 세 시에서 다섯 시가 가장 좋은 시간대입니다. 중요한 계약이나 만남을 이 시간에 잡으시면 좋습니다. 행운의 색상은 남색과 은빛으로 대인관계에서 신뢰와 협력을 불러옵니다. 뱀띠 구독자님, 이번 달은 지혜와 통찰력이 빛나는 달입니다. 사십일 년생, 오십삼 년생, 육십오 년생, 칠십칠 년생 분들에게는 월요일 오후 오 시에서 칠 시가 좋은 시간대입니다. 이때는 미뤄둔 일을 정리하거나 마무리하기에 알맞습니다. 행운의 색상은 보라와 연두로 마음을 차분하게 하고 새로운 영감을 열어줍니다. 말띠 구독자님, 활력이 높아지고 움직임이 행운을 부르는 달입니다. 사십이 년생, 오십사 년생, 육십육 년생, 칠십팔 년생 분들에게는 일요일 오전 아홉 시에서 열한 시가 가장 좋은 시간대로 보입니다. 외출이나 여행, 새로운 도전을 하기 좋습니다. 행운의 색상은 주황과 청색으로 활동운과 인연운을 동시에 끌어올립니다. 양띠 구독자님, 부드럽고 온화한 기운이 관계를 더욱 좋게 만드는 시기입니다. 사십삼 년생, 오십오 년생, 육십칠 년생, 칠십구 년생, 구십일 년생 분들에게는 목요일 오후 한 시에서 세 시가 좋은 시간대입니다. 조용히 대화하거나 상담을 나누시면 큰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행운의 색상은 하늘색과 아이보리로 협력과 화합을 불러옵니다. 원숭이띠 구독자님, 이번 달은 재치와 순발력이 행운을 이끄는 흐름입니다. 사십사 년생, 오십육 년생, 육십팔 년생, 팔십 년생, 구십이 년생 분들에게는 화요일 오후 다섯 시에서 일곱 시가 좋은 시간대입니다. 새로운 아이디어나 창작 활동에 좋은 기운이 흐릅니다. 행운의 색상은 금색과 초록색으로 창의성과 재물운을 함께 높여줍니다. 닭띠 구독자님, 이번 달은 꼼꼼한 준비와 성실한 실천이 빛을 발하는 시기입니다. 사십오 년생, 오십칠 년생, 육십구 년생, 팔십일 년생 분들에게는 수요일 오전 일곱 시에서 아홉 시가 좋은 시간대입니다. 발표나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에 적합합니다. 행운의 색상은 흰색과 청록색으로 정직함과 행운을 불러옵니다. 개띠 구독자님, 책임감과 신의가 인정받는 달입니다. 사십육 년생, 오십팔 년생, 칠십 년생, 팔십이 년생 분들에게는 토요일 오후 일곱 시에서 아홉 시가 좋은 시간대입니다. 신뢰할 만한 사람과의 만남에서 큰 기운이 따를 수 있습니다. 행운의 색상은 카키와 금색으로 재물운과 인간관계를 동시에 끌어올립니다.
돼지띠 구독자님, 여유와 포용 속에서 기회를 얻는 달입니다. 사십칠 년생, 오십구 년생, 칠십일 년생, 팔십삼 년생 분들에게는 금요일 오전 아홉 시에서 열한 시가 좋은 시간대입니다. 중요한 대화나 거래를 이 시간에 진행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행운의 색상은 연두와 분홍으로 따뜻한 인연과 금전운을 함께 불러옵니다. 이번 주 로또 행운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천백팔십구 회차의 흐름 속에서 빛을 발할 수 있는 번호들과 그와 어울리는 띠별 기운을 짚어드리겠습니다. 각 띠마다 어울리는 파동이 다르기에 여러분께서는 자신의 띠에 맞는 흐름을 느끼시면서 자연스럽게 끌리는 번호를 선택해 보시면 됩니다. 마음이 반응하는 순간 그 선택이 곧 행운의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구독자님, 이제 본격적으로 천백팔십구 회 로또 일 등을 향한 행운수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난 천백팔십팔 회차 당첨번호가 삼 번, 사 번, 십이 번, 십구 번, 이십이 번, 이십칠 번 그리고 보너스 번호 구 번으로 발표되면서 많은 분들이 그 흐름을 분석해 보셨을 겁니다. 제외수 구수가 정확히 적중하면서 신뢰할 만한 근거가 생겼고 이번 천백팔십구 회차는 그 여세를 몰아 더 큰 기운을 기대할 수 있는 회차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로또는 단순한 숫자놀이가 아닙니다. 구독자님의 삶의 기운과 흐름이 맞아떨어질 때 비로소 행운의 결과가 나타나는 법이지요. 오늘은 일 번대부터 사십오 번대까지 번호대를 구간별로 나누어 각 구간에서 가장 주목해야 할 숫자 세 개씩을 말씀드리고 그 숫자와 어울리는 띠를 함께 풀어드리겠습니다. 단순히 숫자를 나열하는 것이 아니라 대화하듯이 차근차근 풀어드리니 귀 기울여 들어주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아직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이 안 되어 있다면 꼭 눌러주시고 앞으로 올라오는 영상도 빠짐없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자님 한 분 한 분의 관심이 큰 힘이 됩니다. 우선 일 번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회차 일 번대에서는 이 번, 오 번, 구 번이 행운수로 떠오릅니다. 먼저 이 번은 쥐띠 구독자님께 안정적인 시작과 작은 기회가 모여 큰 성과로 이어지는 흐름을 의미합니다. 쥐띠는 원래 근면함과 성실함으로 유명하지요. 이 숫자는 용띠 구독자님께도 길한 흐름을 줍니다. 용은 큰 비상을 의미하는 존재인데 이 번과 만나면 작지만 꾸준한 힘이 쌓여 결국 큰 성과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돼지띠 구독자님께도 이 숫자는 든든한 기반을 마련하는 기운을 전합니다. 돼지는 풍요와 안정의 상징인데 이 번과 어우러져 물질적 결실과 심리적 안정을 동시에 불러옵니다. 이어서 오 번을 보겠습니다. 오 번은 호랑이띠 구독자님께 추진력과 직관을 강하게 불러옵니다.
호랑이는 본래 용맹하고 앞서가는 성향인데 오 번과의 결합은 결단력을 강화시킵니다. 토끼띠 구독자님께도 이 숫자는 조화로운 기운을 주며 부드러우면서도 확실한 길을 선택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개띠 구독자님은 이 번호와 연결될 때 주변의 신뢰와 의지로 선택을 강화하는 기운을 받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구 번입니다. 구 번은 이미 지난 천백팔십팔 회차 보너스 번호로 출연한 바 있습니다. 그렇기에 이번 회차에서도 기운이 이어질 수 있다는 기대가 있습니다. 뱀띠 구독자님은 이 번호와 연결될 때 내면의 지혜와 결단력을 발휘하게 됩니다. 말띠 구독자님께는 에너지와 활력이 살아나는 힘을 주고 닭띠 구독자님께는 기회가 다가왔을 때 날카로운 눈으로 잡아낼 수 있는 직관력을 불어넣습니다. 다음은 십 번대입니다. 이 구간에서는 십일 번, 십사 번, 십팔 번이 중요한 행운수로 나타납니다. 십일 번은 소띠 구독자님께 조화와 균형의 힘을 줍니다. 소띠는 원래 인내심이 깊은 띠인데 십일 번은 그 인내가 결실을 맺는 순간을 열어줍니다. 토끼띠 구독자님께도 이 번호는 조율과 협력의 기운을 주어 원만한 관계와 성취를 이끌어냅니다. 양띠 구독자님께는 마음을 고요히 다스리며 장기적인 안목으로 성과를 얻을 수 있는 힘을 전합니다. 십사 번은 말띠 구독자님께 특히 강력히 어울립니다. 말은 속도와 추진을 상징하지요. 십사 번은 그 속도를 재물과 기회로 연결시켜줍니다. 개띠 구독자님께는 신뢰와 충성의 힘을 강화하며 돼지띠 구독자님께는 풍요와 여유로운 결실을 불러옵니다. 이어서 십팔 번은 쥐띠 구독자님께 도전과 성취의 힘을 줍니다. 원숭이띠 구독자님께는 지혜와 창의적인 발상을 현실로 연결하는 기운을 주고 닭띠 구독자님께는 예리한 판단력과 결단을 강화시켜 중요한 순간을 붙잡을 수 있게 합니다. 이십 번대는 이십일 번, 이십사 번, 이십팔 번이 중심입니다. 이십일 번은 소띠 구독자님께 선택과 기회의 문을 열어주는 번호입니다. 뱀띠 구독자님께는 내면의 통찰과 차분한 판단을 강화해주며 원숭이띠 구독자님께는 활발한 활동과 재치 있는 발상이 행운으로 이어집니다. 이십사 번은 호랑이띠 구독자님께 올곧은 노력의 결실을 의미합니다. 꾸준히 노력한 끝에 큰 성과를 얻는 흐름이지요. 말띠 구독자님께도 이십사 번은 긍정적인 에너지를 줍니다. 돼지띠 구독자님께는 풍요와 여유로운 결실을 가져오며 주위의 도움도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이십팔 번은 토끼띠 구독자님께 중심을 잡아주는 번호입니다.
양띠 구독자님께도 기운을 안정적으로 이끌어주고 개띠 구독자님께는 꾸준한 성실이 결실로 이어지는 흐름을 줍니다. 삼십 번대에서는 삼십일 번, 삼십삼 번, 삼십칠 번이 추천됩니다. 삼십일 번은 쥐띠 구독자님께 새로운 시작을 의미합니다. 호랑이띠 구독자님께는 강한 추진력을 실어주며 닭띠 구독자님께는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예리한 눈을 줍니다. 삼십삼 번은 소띠 구독자님께 균형의 기운을 불어넣습니다. 용띠 구독자님께는 큰 성취와 결실을, 개띠 구독자님께는 신뢰와 협력을 강화하는 기운을 줍니다. 삼십칠 번은 뱀띠 구독자님께 마무리와 완성의 기운을 줍니다. 양띠 구독자님께는 부드럽지만 단단한 성취를, 돼지띠 구독자님께는 풍요와 결실을 안겨줍니다. 마지막으로 사십 번대입니다. 사십일 번, 사십삼 번, 사십사 번이 핵심입니다. 사십일 번은 토끼띠 구독자님께 내면과 외부의 조화를 상징합니다. 원숭이띠 구독자님께는 창의적 성취를, 돼지띠 구독자님께는 재물과 인연의 풍요를 줍니다. 사십삼 번은 호랑이띠 구독자님께 추진력을 실어주며 말띠 구독자님께는 힘차게 앞으로 나아가는 기운을 줍니다. 닭띠 구독자님께는 날카로운 판단력과 기회를 잡는 직관을 줍니다. 마지막으로 사십사 번은 소띠 구독자님께 결실과 풍요의 기운을 줍니다. 뱀띠 구독자님께는 내면의 깊은 지혜와 결단력을, 양띠 구독자님께는 부드럽지만 확실한 성공을 안겨줍니다. 구독자님, 이렇게 일 번대부터 사십오 번대까지 총 열다섯 개의 숫자와 함께 각 띠별로 잘 맞는 흐름을 말씀드렸습니다. 이번 천백팔십구 회차 로또 일 등을 향한 행운수는 단순히 운이 아니라 지난 천백팔십팔 회차의 제외수 적중 경험을 바탕으로 한 분석과 구독자님의 직관이 어우러져야 합니다. 본인의 띠와 맞는 숫자를 중심으로 삼고 마음속에서 울림을 주는 이 숫자를 선택하신다면 반드시 좋은 결과로 이어질 것입니다. 이번 회차의 행운수는 구독자님의 살 속에서 새로운 가능성을 열고 일 등이라는 소중한 결실로 다가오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정리하면 천백팔십팔 회차는 연속수와 이웃수의 출현, 홀수 쏠림, 고저 균형, 그리고 사십 번대의 공백이라는 네 가지 주요 특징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분석은 단순한 번호 확인을 넘어 구독자님께서 천백팔십구 회차를 준비할 때 중요한 길잡이가 됩니다. 결국 이 패턴들을 잘 활용하는 것이 로또 일 등 조합 예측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지는 방법입니다.
제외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독자님, 천백팔십구 회 로또 일 등을 준비하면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당첨 가능성을 높이는 제외수 전략입니다. 지난 천백팔십팔 회차 당첨번호가 삼 번, 사 번, 십이 번, 십구 번, 이십이 번, 이십칠 번 그리고 보너스 구 번으로 발표되었는데 그 과정에서 이전 회차에서 이미 검증된 제외수 구수가 높은 적중률을 보이며 신뢰를 주었습니다. 이번 천백팔십구 회에서도 제외수의 흐름을 제대로 파악하는 것이 일 등 행운수와 조합을 완성하는 핵심입니다. 먼저 연속 출연이 과도하게 이어진 번호는 제외수로 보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삼 번, 사 번처럼 최근 연속 출연한 숫자는 다음 회차에서 기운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잠시 쉬어가는 흐름으로 해석해 제외수 후보에 넣는 것이 유리합니다. 또한 구 번은 천백팔십팔 회차에서 보너스로 출연했기에 바로 이어지는 회차에서 다시 등장할 확률은 높지 않습니다. 둘째, 특정 구간에서 편중된 번호도 제외수로 검토해야 합니다. 십 번대에서는 이미 십이 번, 십구 번이 등장했으므로 십 번, 십삼 번 등 비슷한 패턴의 숫자가 동반 출연할 가능성은 낮습니다. 이십 번대에서는 이십이 번과 이십칠 번이 나왔기 때문에 이십일 번이나 이십삼 번 같은 인접수는 이번 회차에서 제외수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삼십 번대에서는 지난 회차에서 출연이 없었지만 과거 기록상 특정 흐름에서 삼십 번 초반 숫자가 잘 나타나지 않았으므로 삼십 번, 삼십이 번은 제외수 후보가 될 수 있습니다. 셋째, 사십 번대 후반으로 갈수록 자주 등장하지 않는 흐름이 있습니다. 사십오 번은 최근 출연율이 낮고 동일한 흐름에서 힘을 받지 못해 제외수로 보는 것이 유리합니다. 마찬가지로 사십이 번도 큰 흐름에서 힘이 약해 제외수에 포함시키기 적합합니다. 구독자님, 이번 천백팔십구 회차에서 제외로 보이는 숫자는 삼 번, 사 번, 구 번, 십 번, 십삼 번, 이십일 번, 이십삼 번, 삼십 번, 사십오 번을 유력하게 참고하시길 권합니다. 구독자님, 이번 제외수 전략은 지난 천백팔십팔 회차의 결과와 최근 흐름을 종합해 정리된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제외수를 맹신하는 것이 아니라 본인의 감각과 함께 활용해 최종 조합을 완성하는 것입니다. 제외수 십 수를 바탕으로 남은 번호대에서 행운수를 집중적으로 선택한다면 천백팔십구 회 로또 일 등에 한 걸음 더 가까이 다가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주의해야 할 제외수를 모두 짚어드렸습니다. 이제는 여러분의 손끝에서 진짜 행운의 번호가 탄생할 차례입니다. 오늘 이 순간 마음에 스치는 작은 기운이 있다면 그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함께 흐름을 이어주시면 더 큰 울림이 되어 돌아옵니다. 댓글에 여러분의 띠와 생년월일, 그리고 바라는 소망을 남겨주시면 매일 아침 기도의 마음으로 그 바람을 하늘에 띄워드리겠습니다. 작은 글 한 줄이 인생의 큰 물결을 움직이는 씨앗이 되기도 합니다. 영상은 한번 스쳐 지나가면 놓치기 쉽지만 동영상이나 재생 목록에서 두 번, 세 번 다시 보시면 숫자가 속삭이는 신호가 어느새 가슴속에 딱 하고 자리 잡을 것입니다. 그 순간 직감은 확신으로 바뀌고 흐름을 붙잡은 분들은 놀라운 경험을 이미 하고 계십니다. 오늘도 행운이 당신의 하루 곳곳에 스며들기를 간절히 빕니다. 다음 만남까지 여러분 곁에 언제나 밝은 기운과 행운이 머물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